네, 안녕하세요. 최태성입니다. 자, 바로 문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자, 지금 신문을 읽으시고 이 기사에서 설명하는 유물과 같은 종류의 도자기를 찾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아, 보니까 지금 태안 보물선 그 시굴 작업 도자기 실은 보물선, 뭐 쭈꾸미 어선이 낙다, 뭐 이런 제목이 이제 기사가 지금 나오고 있네요. 지금 그죠? 아, 여러분 이 서해 바다에 보물선이 묻혀 있습니다. 네, 지금도 있을 거예요 아마. <laughs> 보물선 찾으러 갈까요? 여기서 청자가 만약 실려 있다면, 와, 그것도 청자가 하나도 아니고 그냥 세트로 그냥 쫙 있다면 이걸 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gasps> 와, 여러분 청자 하나 가격이 얼마인지 아세요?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그 어마어마한 가격의 청자가 하나가 아니라 수백 수천 점이 있다. 이걸 발견했다. 정말 동화책 속에서 나오는 그런 얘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진짜 여러분들 근데 실제로 이 보물선이 발견되었어요. 발견되었어요. 근데 그 보물선을 발견한 사람이 누구냐? 사람이 아니네요. 쭈꾸미였습니다. 쭈꾸미. <laughs> 쭈꾸미가 왜 이렇게 집을 이렇게 자기 스스로 이렇게 짓잖아요. 그죠? <laughs> 그래서 쭈꾸미 잡다 보니까 쭈꾸미 그 청자 딸려 나온 거예요. 어, 뭐야 이거? 이거 지금 이런 청자가 왜 나온 거야 여기서? 해서 그 밑에 딱 들어왔더니 보물선! 청자 실은 보물선이 주라락 나온 것이죠. 지금 그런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네. 아, 쭈꾸미에게 선수를 뺏겼네. <laughs> 자, 여기 보시면 그 한국 해양발굴 사상 그 최대 규모의 그 도자기를 실은 침몰선이 발견되었다. 건져 올린 유물은 사발, 대접, 뭐 다완이 줄을 이루며 그 모양 역시 다양한 형태를 띠고 있다. 자, 그러면서 어떤 교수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해요. 이제 이러한 도자기는 상감 기법이 등장하기 이전에 만들어진 것으로 당시 그 도자기 생산지인 그 강진에서 개성으로 쭉 실어가던 것이며 품질이 매우 높다. 품질마저 높대요. 와, 게다가 상감청자 이전이래. 대단합니다. 자, 그러면 요와 관련된 것들 5개 그 도자기 중에서 고르시면 되는 건데요. 사실 뭐 기사 내용에서 힌트가 되는 게 지금 뭘까요? 그렇죠. 바로 상감기법 이전에 만들어졌다가 되겠죠. 자, 요 문장을 기억하시면서 고려와 조선의 도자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는요, 도자기 선진국입니다. 세계에서 정말 중국에 이어 두 번째로 청자를 만들게 되는데요. 신라 말기부터 만들기 시작해서 고려 초에 본격적으로 생산을 합니다. 주로 이 전라남도 그 강진과 전라북도 부안에서 집단적으로 이 고려 청자를 구워냈죠. 고려 청자의 색깔은 또 어떤가요? 은은하면서도 이 투명한 비색이 특징인데요. 그 비결은 유약에 함유되어 있는 철분에 있다고 합니다. 청자를 굽는 가마를 밀폐해가지고요, 산소의 공급을 딱 차단하면 내부 산소가 부족해져가지고 청자 표면에 입힌 유약이 산소를 쭉 빼앗기면서 환원이 되면서 고려청자 특유의 비취색을 띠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강진이라든지 부안에 이 답사를 가보시면요, 그 옛 가마터에서 그 깨진 그 고려청자 파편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아, 정말 한번 이곳에 가서 혹시 압니까? 이렇게 땅을 팠더니 그 시대의 그 완성품 청자가 딱 등장했지? 그럼 여러분 대박이 터지시는 겁니다. 한번 청자를 찾으러 한번 강진 한번 떠나가 볼까요? <laughs> 자, 이 11세기 고려청자는요, 순청자예요. 순청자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무늬를 넣지 않은 비색 청자 또는 양각이나 음각, 투각 등으로 무늬를 새겼음에도 순수한 비색을 내는 청자를 가리켜 순청자라고 합니다. 그러다가 12세기가 오면요, 상감 기법으로 문양을 새긴 상감청자를 굽기 시작합니다. 이 상감 기법이라고 하는 건요, 원래 금속 공예라든지 이 목칠 기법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를 도자기에 사용한 것은 고려가 전 세계에서 제일 먼저 아주 독자적으로 창안하게 된 것이죠. 상감청자는 뭐냐면요. 자, 여기 잘 보세요. 지금 보시면 도자기의 표면을 지금 이 문양대로 지금 홈을 파요. 예, 그 다음에 그 홈 안에다가 지금 흑토, 백토 같은 그 색깔 있는 흙으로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그 홈을 지금 이렇게 흙으로 지금 메꾸고 있는 어떤 그런 모습 보이고 있죠. 그죠? 이 문양 이외에 그 표면에 묻은 그 흙을 닦고 그 다음에 유약을 발라서 구우면요, 그 흙이 이 변색이 되면서 무늬가 생기는 겁니다. 예, 상감청자는요, 순청자보다 그 유약을 얇게 바르기 때문에 비색이 좀 탁하게 보이기는 합니다. 자, 여러분 상감청자 하면 딱 떠오르는 아주 전형적인 청자 있죠? 그렇죠. 그냥 S라인. <laughs> S라인이 아주 돋보이는 이 청자의 이름! 바로 청자 상감 운학문 매병입니다.
자, 이 청자를 잘 보시면요. 아, 정말 이 구름 위로 학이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 한쪽 줄의 학은 한쪽으로 올라가고 있고 또 한쪽 줄의 학은 또 한쪽으로 내려오고 있고 이렇게 교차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그 작품들을 보면 어떤 그 당대의 어떤 삶과 그 시대를 살았던 그 사람들의 어떤 가치관 이런 것들을 엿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고려청자 그 무늬에는요, 정말 화려하면서도 섬세한 고려 귀족 계층의 미의식이 담겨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상감 기법으로 여러분들 이 구름과 학의 어떤 모습을 새겨 넣었는데요. 매병은요, 매화꽃 그 한 떨기를 꽂아두는 그런 어떤 꽃병 아니었을까? 또는 인삼주 등 그런 고급술을 또 담아두는 술병은 또 아니었을까? 뭐 이런 식으로 추정이 되기도 합니다. 자, 한번 이 청자 한번 볼게요. 이 청자는요, 그 청자 그 동화연화문 표주박 모양의 주전자입니다. 아, 운치 있어요. 이 주전자를 이렇게 표주박 모양으로 만든 겁니다. 자, 이 표주박 형태로 이렇게 만든 다음에 그 테토 위에다가 그 붉은색을 띄우는 그 진사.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붉은, 지금 이제 우리가 만든다면, 우리가 투박하게 만든다면 거기다 이제 색깔, 붉은색을 칠했던 이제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진사로 연꽃 무늬를 그리는 그런 작지 기법을 이용해 가지고 비색 유약을 발라 완성한 그런 고려 청자가 되겠습니다. 아, 여기다 좀 이렇게 아름다운 또 색깔까지 집어넣네요. 여러분들 이 청자를 보면요, 상당히 화려한 어떤 모습들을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그 자기하면 뭐 그냥 소박하다, 뭐 담백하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런 거는 제가 볼 땐 조선시대의 어떤 그런 모습인 것 같고요. 청자를 보면요, 상당히 화려한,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예술이 그냥 소박 담백으로 끝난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런 어떤 그 상감 청자나 이런 청자 같은 거는요, 굉장히 화려한 어떤 그런 모습들도 보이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한번 좀 비교하면서 고려시대의 어떤 그런 모습들과 조선시대의 어떤 모습들, 그 자기를 한번 비교하면서 그 시대의 어떤 그 모습들을 한번 추정해보는 어떤 그런 모습들, 이런 것들도 재밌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고려 말에는요, 청자 위에다가 백토를 발라가지고요, 회청색이라든지 그 회황색을 띤 분청사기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 분청사기가 발전해서 그 유명한 15세기를 대표하는 자기, 바로 분청사기로 쭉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이 분청사기라고 하는 건 15세기부터 16세기까지 조선 전기 인기를 끌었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교과서에 표현할 때는요, 15세기에 많이 유행했던 자기하면 분청사기, 16세기에 또 유행했던 자기하면 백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15세기 유행했던 그 분청사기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 분청사기는요, 이 모양부터가 딱 실용적인 어떤 그 식기처럼 생겼어요. 근데 무늬도요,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이 청자와는 좀 다른 역동성인 또 재미있는 어찌 보면 서민적인 이런 주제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든다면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어때요? 이 꼬리로 말이죠. 이 강의 수면을 탁탁 때린 그 물고기처럼 이런 모습도 보이잖아요. 이런 문양은 고려시대 때는 보기가 좀 어렵거든요. 고려는 굉장히 좀 이렇게 세련되고 화련되고 뭔가 좀 이렇게 격이 좀 높은 듯한 어떤 그런 모습. 근데 여기는 탁탁 꼬리로 지금 수면 때리고 있는 물고기 어떤 이런 문양 좀 다르다는 이야기죠. 뭔가 좀 새롭고 역동적인 시대 정신을 반영한 이런 모습들. 여기 이제 분청사기의 어떤 그 문양의 특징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국보 이제 제 178호인 이 분청사기 그 음각 어문 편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이 도자기는요, 이 몸체 양쪽 면을 최대한 납작하게, 예, 요렇게 되면 요거를 지금 편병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지금 문양을 지금 보시면 물고기가 지금 두 마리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죠? 물고기가 뭘 상징할까요? 알을 많이 낳잖아요. 그러니까 다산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겠죠. 금붕어? 금붕어는 뭘까요? 이게 한자로 지금 금어지 않습니까? 금어. 그죠? 부자 되세요 <laughs> 라고 하는 의미를 또 갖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고기들은 눈을 이렇게 뜬 채 잠을 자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도둑을 <laughs> 잡는다는 그런 뜻도 있어서 자물쇠의 어떤 문양으로 쓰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그 문양을 새긴 그 기법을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분청사기는요, 여러 제작 기법을 좀 아셔야 됩니다. 그중 이 조각칼 이 끝으로 이게 매우 단순한 선으로 지금 이거 보세요. 문양을 새기고 있는 이런 기법을 우리는 조화 기법이라고 합니다. 아직 그 조각칼이 아주 서툰 것처럼 보이지만 매우 현대적인 어떤 그런 조형미를 뿜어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좀 이렇게 현대적 어떤 추상적인 어떤 그런 느낌도 지금 보이고 있잖아요. 그죠? 자, 보물 제787호인 철화 분청사기 어문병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도자기를 일단 병을 빚은 후 정말 내키는 대로 그냥 쓱쓱 이 쏘가리를 막 쫙 그려가고 있죠. 형식, 격식 따지지 않습니다. 그냥 쭉쭉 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릴 때마다 물고기 모양은 다 달라요. 네, 제각각인 게 특징입니다. 자, 물고기는요, 이 검은색을 내는 그 철사, 요 검은색을 내는 어떤 그 색깔로 요걸 이제 그렸기 때문에 철화 기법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분청사기에만 있는 기법 중에요, 귀알 기법과 덤벙 기법이 있습니다. 아이고, 어려운 용어도 막 나오고 있죠, 지금 여러분들. 자, 귀알 기법은 뭐냐면요. 그러니까 왜냐면 요거는 뭐 이 기법 같은 거 외울 필요는 없고요. 그냥 보시면서 아, 이게 어떻게 나온 건지 그걸 좀 설명드리려고 지금 설명드리는 거예요. 귀알 기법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보세요. 큰 붓으로요, 쓱쓱 유약을 그냥 축축 칠한 거예요. 그냥 쭉쭉 칠해 나간 거예요. 그 다음에 덤벙 기법은 뭘까요? 말 그대로 덤벙. 네, 그릇을요, 유약에 덤벙 집어넣었다가 그냥 쭉 꺼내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그냥 쭉 집어서 쭉 빼버리면 유약이 묻은 데도 있을 것이고 유약이 묻지 않은 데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우연히 생긴 부분이 그대로 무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또 한편에서는 아니 제대로 발라야지, <laughs> 이거를 제대로 다 발라야지, 이걸 왜 여기 하다 마는 듯한 그런 모습이야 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바로 이게 이제 분청사기의 특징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뭔가 분청사기 갖고 있는 어떤 그 역동성, 어떤 생기, 활달함, 이런 기법을 통해서 표현을 한다. 그래서 이 분청사기 바라볼 때 굉장히 어떤 그 자유로움, 이런 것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확실히 고려 청자와는 다른 그런 모습들을 지금 이 분청사기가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 분청사기는요, 중국에서는 이런 형태나 문양의 도자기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예, 이 분청사기는 정말 추상적인 문양과 현대적 디자인 등으로요, 정말 우리의 그 고유한 문화가 돋보이는 그런 도자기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16세기에 그 대표적으로 유행했던 또 자기 한번 봐야 되겠죠. 백자입니다. 여러분들 조선시대를 이렇게 공부하다 보면요, 그 15세기를 이끌었던 주도 세력하고 16세기를 이끌었던 주도 세력이 좀 달라요. 15세기, 바로 조선 건국 세력의 후손들이죠. 조선 건국에 동참하지 않았던 사람들은 지방으로 낙향을 합니다. 낙향을 한 그 후손들이 16세기 사림이 되는 거예요. 그 주도 세력 사림이 되는 거예요. 그 사림들 어떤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그 쭉 올라가 보면 정몽주부터 출발한 사람이 아닙니까? 그죠? 정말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 죽어! 라고 하는 어떤 그런 사람들. 어찌 보면 성리학을 정말 절대적 진리로 여기고 있는 그런 도인들이라, 전 도인들이라고 봐요. 그죠? 그런 성리학자들을 표현하는 자기.
깨끗한 백자 잘 어울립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문화유산들을 보면 그 시대의 어떤 그 모습들과 이렇게 잘 이렇게 연결되는 그 연결고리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정말 그 티 없이 순수한 순백색의 백자. 자, 이 백자는 어떻게 만드냐면요. 어떤 순백색의 그 바탕흙 위에다가요, 투명한 유약을 바릅니다. 투명한 유약을 바른 다음에 1450도, 어휴, 엄청 높죠. 그런 고온에서 구워 만든 자기인데요. 귀족적인 어떤 청자라든지 또 굉장히 그 활달한 어떤 분청사기에 비해서 백자는 정말 깨끗하고요, 담백하고요, 검소한 아름다움을 풍기고 있습니다. 정말 그 청렴한 선비정신 이런 것들 닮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쩌면 이 백자는 그래서 이 조선시대 내내 사랑을 받게 됩니다. 자, 이제 조선 후기로 한번 가볼게요. 조선 후기에 또 유행했던 백자가 있습니다. 그 백자는 뭐냐면요, 백자에다가 그림이 들어가요. 그 백자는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청화백자라고 합니다. 자, 이 청화백자는요, 그 흰 바탕 위에다가 푸른색 물감으로 그림을 그린 도자기입니다. 그러니까 아무 문양도 없이 아주 깨끗한 그런 백자에서 이제 색깔, 예, 일단 청화, 그러니까 어떤 그 푸른색을 지금 칠하게 되는 건데, 이 백자의 코발트 안료를 붓에 묻혀가지고 그림을 그린 후에 투명 유약을 이렇게 입힌 것이죠. 이 코발트 안료는요, 그 회회청이라고 이 중국에서 수입해 오는 건데요, 무지하게 비쌉니다. 예, 아주 금값처럼 비싸가지고 정말 아껴서 사용을 해야 했죠. 그러니까 실수하면 안 돼요. <laughs> 큰일 나요. 아주 비싸기 때문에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마 이 청화백자의 그 그림들은 이 도공들이 막 그린 게 아니라 도화서 화원들이 그렸다고 할 만큼 수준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안료 자체가 워낙 비싸니까. 자, 이 조선시대에 이제 시간이 흘러가면요, 사대부뿐만 아니라 백성들도 이제 백자를 사용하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도 이제 박물관에 가시면요, 여러 가지 어떤 다양한 백자를 볼 수 있는데요. 자, 이거 한번 보시죠. 아, 달 항아리. 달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그죠? 하늘에 둥 올라가면 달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이 보물입니다. 자, 둥근 보름달을 닮았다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누가 붙였는지 몰라도 아, 정말 진짜 달 항아리 잘 붙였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 이게 참 달 항아리처럼 생기셨네요. 그러면 <laughs> 요즘은 별론가요? 어쩌면 이 매끈한 어떤 명품 이 도자기에 길들여진 눈에는요, 이렇게 딱 보면은 뭔가 좀 투박해 보이고 뭐 좀 균형도 좀 안 잡히고 좀 못생긴 거 아니야? 아, 이렇게 보이겠지만 이 크기가 커가지고요, 이 아래쪽하고 위쪽을 이 따로 만들어 붙여가지고 완벽한 좌우대칭은 아니고 약간 좀 삐딱해 보이잖아요. 하지만 정말 수많은 미술사학자와 예술가를 매료시킨 이 달 항아리.
우리 어떤 독창적인 그런 항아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단순하고 소박하지만 거기에 어떤 서민적 처치가 물씬 풍겨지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친근감이 가는 거죠. 뭔가 이게 청자를 봤을 때는요, 친근감보다는 뭔가 이렇게 좀 이렇게 의관을 정제하고 이렇게 좀 이렇게 뭔가 명품을 이렇게 바라봐야 되는 어떤 그런 어떤 느낌이라면 달항아리는 아이고 하고 뭔가 좀 이렇게 안아주고 싶은, 만져주고 싶은 이런 느낌들이라는 것이죠. 이 달항아리의 어떤 정확한 용도는 뭐 잘 알려지진 않아요. 뭐 술을 담아두는 데 사용되었다든지 또는 뭐 간장을 담아두었다든지 사용되었다든지 뭐 여러 가지 용도에 있겠죠. 근데 일제강점기에 그 조선 항아리를 수집하던 일본인들이요, 뭐 양반가의 그 뒤주 위에 달 항아리가 놓여 있었다, 뭐 이런 어떤 그 내용들도 전해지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한번 그 퀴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에서 이 설명하는 유물과 같은 종류의 도자기는 무엇일까요? 지금 교수가 상감기법이 등장하기 이전에 만들어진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죠? 상감기법이 만들어지기 이전이니까, 상감청자 이전이니까 순청자를 고르시면 되죠. 1번은 뭐냐면요, 요거는 이제 조선시대 그 후기 그 굉장히 유행했던 청화백자, 푸른색 여기 지금 그린 거예요. 2번은 조선 전기, 특히 이제 15세기 참 유행했던 분청사기고요. 3번이 바로 이제 상감청자입니다. 4번은 달 항아리. 아, 정말 조선시대 아주 유행했던 그런 백자가 되는 것이죠. 바로 이 5번이 상감기법이 들어가지 않은 순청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는 것이죠. 자, 오늘은 이렇게 고려시대와 조선시대의 그 도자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혹시 시간 나신다면 한번쯤 이 도자기를 볼 수 있는 그런 박물관 한번 가보시면 어떨까요? 요즘은 그 설명들이 워낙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도자기 어떤 그 발전 과정을 쭉 보여주는 어떤 그 흐름 속에서 배치가 된 그런 박물관이 많이 있거든요. 가셔가지고 우리의 그 아름다움에 한번 푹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도자기는 아름답습니다.